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주말 토요일이고요. 어, 일이 있어서 그 펜실베니아 쪽 필라델피아에 어, 저희가 내려가야 돼가지고 지금 준비하고 아침 일찍부터 이제 내려가려고 합니다. 그러면 내려가 볼게요. 오늘의 오오티디는 요렇게입니다. 롱 스커트에다 부츠 신어주고 가려고요. 역시 오늘의 향수도 요 아이로 가지고 요 아이로 뿌려줄게요.
우리 뭐지? 지역이 여기서 십오 분 거리네. 방금 봤던 집.
근데 여기는 진짜 그런 뭔가 벽화가 되게 많더라.
춥지?
음, 귀여워. 그렇지 않아?
Oh, nice. Yeah.
아, 사람 완전 없어. 예약은 했지만.
Hey, how you doing?
오!
그치?
뭔가 힛이 있다. 오, 맛있다.
All right, one hundred. So it's gonna start black, but I the lemon. So that means the first one will be the blackberry, the next day will be a Pearly Mary, Pink Moon, and then around like that.
Okay.
Check it.
Thank you.
Great.
우와. 오빠 이거. 음. 진짜 신선하다. 음. 잘하나 봐. 게임이 좋은가 봐. 메뉴 달라고 하게.
Yeah.
네.
저녁까지
빵은 맛있어 보인다. 처음 먹어보는
시커먼
레몬 소스.
어, 레몬 버터? 버터 아닌 것 같아. Like a sauce.
와, 나 이런 큰 조개 처음 먹어봐.
진짜.
그치?
그거는 조개구이용인데?
내 말이 먹어도 되는 거겠지?
당연하지.
어, 근데 oyster 엄청 큰데? 이것도?
다 커. 여기 좀 맛, 진짜 맛있다, 여기.
그러니까 나 자기가 이렇게 많이 먹은 거 처음 봐.
잘,
야, 기다려. 레몬 진짜 크다. 아,
really good. 잘했네. 잘 시켰어.
진짜 어떻게 이래, 이렇게 큰 거는 회로 못 먹어.
어때?
Very meaty. 살, 살 맞지? 조개살.
맛있어, 맛있어. 어때?
맛있다.
맛있어?
응, 응.
West Egg는 아니야? 그 정도까진? 이건 약간 타르트네.
좀 먹어봐.
이게 무슨 full name이 뭐야?
비슷해. 어?
Full name이 뭐야?
Banana cream pie.
아, 그러니까 파이네 이거는. 푸딩은 아니고.
어때?
진짜 자주 온다.
Maybe I'll just park here.
여기 되게 예쁘다, 뭔가.
Oh yeah. The row houses?
여기다. Hello. 오,
Pistachio latte?
그거 맛있겠다, 잘.
Okay.
우와, 이거 뭐야? 우와. <laughs> 자, 이거 뭐 시켰어?
Uh, the Nutty Irishman latte.
오, 맛있겠다. 와, 맛있지? 엄청 상큼하다.
야, 이거 맛있다, 이거.
응, 보고. 근데 필라델피아는 그래도 oyster 파는 데가 되게 많다.
어떤 거?
Oyster 파는 데가 많아.
어, yeah.
와, 진짜 이것도 맛있을 것 같아. 와, 진짜. 음, 음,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는 걸?
너무 맛있는데?
치킨이야 뭐야 이거?
그러니까. <gasps> Oh my god. 대박이다.
맛있어?
음,
맛있지?
음.
Yeah, all good to go. Thank you.
어떤데 기억나? Oyster 팔고 마지막 피닉스에서?
음,
거기 진짜 맛있게 먹었잖아, 우리.
음.
기억 안 나지? <laughs> 그걸 아는 척해. 거기도 맛있었고 여기도 맛있었어. 와, 비주얼. 음, 엄청 뜨끈해. 와, 진짜 맛있다.
Honestly, like out of all the fish and chips I've tried, 여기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어, 이거 진짜 맛있다.
맛있지?
음.
너무 예쁘다. Thank you, Joanne.
Oh, we don't have a base.
Um, so we actually brought one just in case, but I think he's gonna nap.
Oh, really? Yeah.
Journey is starting, guys.
She said that nobody.
조금 졸려?
Here you go.
Thank you so much.
Yeah. Yeah. Yeah.
오빠 손 닦았지?
Of course.
괜찮아. 이제는.
Thousand per week, probably, right?
Yeah, it's like thousand something. Yeah, thousand something per week.
That's not bad.
I mean, like my mom and my sister, they told me you need to.
If they're like sleeping with you?
Seven, I think.
Seven?
Oh, seven p m?
야, 그래도 그래도 도와주잖아.
Like seven or eight. Like that's like she's done.
But she, but she's still home.
짜잔, 여러분. 제가 에르메스 쇼핑에 다녀왔는데 이거는 신발인데 그때 매장에는 없었어가지고 제세이가 그 주문해가지고 집으로 배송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뜯어보려고요. 제가 이번 신발은 뭘 샀냐면, 오, 이게 이렇게 돼 있구나. 꼼꼼하게 가죽으로 포장이 돼 있네요. 짠! 요 아이를 샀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 시프레 샌들보다는 요 엠파이어 샌들이 더 예쁘더라고요. 시프레는 이게 이 쪼리같이 돼 있지 않아서 좀 더 편하긴 할 것 같은데 그게 좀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버켄스탁 같다고 해야 되나? 그래가지고 저는 시프레보다는 요 엠파이어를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white and gold로, 요 골드가 없더라고요. 다 그 실버이나 아니면 블랙이나 그런 거밖에 없어서 주문을 해서 왔습니다. 어, 이게 다 돼 있구나. 짠! 저는 사이즈를 삼십칠으로 아마 주문을 했을 텐데, 네, 삼십칠 편안하게 신으려고 주문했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금요일이고요. 어, 팔월이어가지고 제 생일인 달이어서 친한 영주 언니랑 제 생일 겸 밥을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오늘 원래 비 온다고 해가지고 시티 나가려다가 그냥, 어, 가까운 실내에 있는 곳으로 가기로 했는데, 음, <laughs> 좀 아깝긴 한데 암튼, 어, 그래서 나가려고 하고 오늘 입은 옷은 이렇게 입으려고 합니다. 제가, 어, 영상에 <laughs> 말씀드렸듯이 저번 영상처럼 이 티더블유피 브랜드에 빠져가지고 요거, <laughs> 요건 다른 셔츠거든요. 그 전에 나왔었나? 암튼 요것도 그 티더블유피, 어, 셔츠고, 그 다음에 요 스커트는 약간 이런 무늬가 있는 예전에 자라에서 구매한 스커트이고요. 여기 보면 원래 이렇게 주름 같이 이런 디테일이 있는데 셔츠로 오늘은 덮어줬습니다. 그리고 샌들은 요 에르메스에서 구매한 요 아이, 네, 요거 신어주고 가려고요. 팔월이니까 요런 레모니한 백을 메고 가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이따가 또 언니랑, 어, 맛있는 거 먹으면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향수는 요, 요 아이로 뿌려주려고요. 딥티크 클레드포. 언니가 데리러 온다고 해서 이제 나가보도록 할게요. 안녕.
W zero five whatever. Nothing happens.
어떡해요 언니, 나 진짜
원하는 걸로 해요.
이걸로 할까요 언니?
그럴래요? 오케이.
이거? 멋진 언니.
또 네, last name이 Kim, K I M. First name? 아, 영주. I O N. 아마 그 예전에 이사 가기 전 주소에서 사팔팔 웨스트.
언니 약간 여기 돔 때문에 그런지 약간 롯데월드 온 것 같아. Thank you.
Anytime.
Cheers.
축하합니다.
이게 그 다음 주에 영향 있었던 거야. 그래서 어, 딱 오퍼 해도 그냥 question mark가 계속 있었거든요. 그리고 남편은 사실 내가 주권자가 아니구나. 진짜 힘들구나 생각도 많이 들고 건강이 진짜 중요하다.
건강 중요하지.
그런 생각이 들고. 나도 나도 신기해. 그래서 오빠도 막 에? Thank you. 역시 잼무. 아, 언니가 all black을 입었. 진짜 없는 얘기는 아니에요.
그죠? 고마워요. 없는 말 안 해줘. 웃겨.
근데 비슷한데요, 아까랑 그거랑?
그치?
응.
거기서 거긴
그거 얼마래요, 언니?
이거? 이백육십구.
아, 다 비슷하구나. 곧 올루 돌지? 운동화가 제일이다.
제일 편하지?
<laughs>
맞아, 맞아. 네, 조심해야 돼.